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No park.
No parking.
I drive my car to work.
영어 영상 보기와 영어 놀기를 매일 한두 시간씩 했습니다. 석현이는 엄마 아빠와의 소통과 교감이 좋아서 영어를 즐거워하고 숫자와 엘리베이터와 빌딩이 좋아서 영어를 즐거워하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닙니다.
Here it is.
부자 아빠 되기 마을, 아빠표영어 마을, 아빠랑 여행 마을, 마을 유튜브 채널 삼 종 세트를 구독해 주시면 누군가에게 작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uilding in the world.
아빠표 영어 마을입니다. 석현이가 엄마 아빠랑 같이 매일 조금씩 영어 영상을 보고 영어로 논 지가 일 년 정도 되었는데요.
And we take the elevator.
요즘 석현이는 영어로 어떻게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을까요?
We love the souls. So sky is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And we take the elevator and we go up to one hundred eighty-four. The end.
Yeah.
My
What is that song?
so sky.
Seoul Sky Song. Wonderful.
My car.
Yes.
I am Sam.
Song?
Yes.
I am Sam. He's Sam.
This is my car. I leave my car.
I love my car.
I keep my car clean.
I keep my car clean.
My car new or
Needs oil.
my car has my bed
Has many parts.
back. My car has his light to see it night.
I obey
On the way the left.
the laws.
I read the D. No park.
No parking.
주차 금지야.
주차 금지지.
I drive my car to work.
Yes. 너무 잘한다. Excellent.
I drive my bus.
뭐 한대?
버스차.
버스 운전한다 그러지.
삐삐.
삐삐. 잘했다. 그쵸?
네, 이제 기본기를 쌓아가는 초기에 불과하지만 영어 영상을 보고 영어로 논 지 일 년 정도 된 지금 석현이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특히 본인이 관심 있는 숫자랑 엘리베이터랑 빌딩에 관한 얘기를 아주 간단하게 몇 마디는 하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Good
어,
읽는 것은 영어 영상을 보거나 그림책을 보면서 단어를 통째로 익혀서, 즉 귀와 눈으로 반복적으로 통단어를 익혀서 더듬더듬 조금씩 읽습니다.
영어 단어를 따로 공부하거나 파닉스를 학습하거나 한 적은 없고요.
A, right away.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를 배우는 기관에 다닌 적도 아직은 없습니다.
Peppa and Pig.
저희 부부는 석현이가 한국어 듣기 말하기가 되고 읽기가 어느 정도 되었던 생후 삼십육 개월 무렵, 즉 만 세 살 때부터 영어 노출을 시작했고 영어 영상 보기와 영어 놀기를 매일 한두 시간씩 했습니다.
Yes, right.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학습이 아니라 놀기였고 숫자, 엘리베이터, 빌딩 같은 석현이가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영어로 놀면서 즐겁게 소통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Under the bus. Yes, the six.
저는 예전에 석현이가 두 살이 돼서 한국말을 하면서 서로 모국어로 소통하는 것이 참 경이로웠는데 세 살부터 영어 노출을 하면서 영어라는 새로운 언어로 아이와 소통하고 교감하는 과정 또한 그 자체로 너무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자, now. Yes, I got it. Ten.
저희는 석현이의 즐거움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석현이는 엄마 아빠와의 소통과 교감이 좋아서 영어를 즐거워하고 숫자와 엘리베이터와 빌딩이 좋아서 영어를 즐거워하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닙니다.
Here it is.
앞으로도 영어는 어디까지나 수단이고 영어라는 수단을 가지고 좋아하는 것에 대해 얘기하고 교감하고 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만 세 살 때 처음으로 영어 노출을 시작해서 매일 한두 시간씩 영어 영상 보기와 영어로 놀기를 하고 있는 석현이가 요즘 어떻게 소통하면서 지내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영어로 놀면서 즐겁게 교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So, I am Sam. Sam.
다음 영상에서는 석현이가 영어 영상과 놀이를 통해서 영어 읽기를 습득해가는 과정과 영어 읽기를 시작할 때 파닉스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모국어처럼 하나의 언어로서 즐겁게 소통하면서 습득하기를 바라는 모든 엄마 아빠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